여러분, 오늘 나누는 말씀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귀를 잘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면에서 우리를 자주 당황하게 만듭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은 우물물을 길러온 수가성 여인에게 생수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생수라는 뜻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배고픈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떡을 달라고 하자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길로 나온 사람에게는 내가 생수니 나를 마시라고 하신 말씀이나 배고픈 사람들에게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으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대하면 누구나 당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생수나 떡처럼 쟁반에 담을 수 있는 어떤 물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인격자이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처럼 자신을 물과 떡으로 표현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사람들은 교만하여서 진리를 듣지 않고 진리가 아닌 것은 귀담아 듣는 못된 습성이 있습니다. 참 이상하죠. 사람들은요, 진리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거짓된 말에는 귀를 기울여요. 바른 소리를 하면 알아듣지 못할 정도로 마음이 무감각하다는 말입니다. 사람은 너무나도 무지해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고도 빛인 줄 모릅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이신 자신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사람들에게 이해시킬 수만 있으면 자신은 하찮은 한 조각의 보리떡이 되어도 좋고 급하게 마시는 한 그릇의 물이 되어도 좋다고 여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낮출 수 있는 데까지 낮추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이른 아침부터 예수님을 찾아다니던 사람들은 오병이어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예수님에게서 광야 사십 년 동안 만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여 살렸던 위대한 모세를 연상하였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 큰 목소리로 천천히 읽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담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이 말은 옛날에 모세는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만나를 주어서 사십 년을 먹게 해서 광야에서 멸망당하지 않게 했기 때문에 그는 우리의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의 메시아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지금 만나를 내려서 우리로 먹게 하옵소서라는 그런 뜻입니다. 유대의 랍비들은 성경에도 없는 교훈을 가지고 백성들을 오랜 동안 가르쳐 왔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당시 유대의 랍비들은 이스라엘의 제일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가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조상들을 먹여 살린 것처럼 제이의 모세라고 할 수 있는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시면 그는 분명히 하늘로부터 만나를 내려서 이 모든 백성을 먹여 살릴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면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에서 열매를 따면서 고생하지 않아도 되고 땀 흘려서 농사를 짓지 않아도 평생 배부르게 먹고 건강하게 살면서 이 세상에서 파라다이스를 이룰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연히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랍비들이 말한 대로 제이의 모세일지 모른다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여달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모세가 만나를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인 것처럼 하늘로부터 떡이 내려와서 우리를 배부르게 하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아우성을 쳤던 것입니다. 이런 요구를 하는 군중을 향해서 예수님은 내가 바로 그 떡이다. 내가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사십팔 절에서도 이 말씀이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너무나도 당황해서 여기저기서 수군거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급기야 나중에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바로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우리가 그 부모를 뻔히 알고 있는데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니 도대체 무슨 헛소리야 라고 하면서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군중들의 비우, 비아냥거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한 발자국도 뒤로 물러나지 않으셨고 오히려 그들을 더 당황스럽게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아멘.
다시 말하면 밥을 먹듯이 나의 살을 먹고 물을 마시듯이 내 피를 마시라. 그러면 다시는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도 않으며 영원히 죽지도 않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끔찍한 말을 듣고 당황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무리들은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듣고는 정신 나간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이제 보니까 예수란 사람이 정신이 나가서 어떻게 제 살과 피를 우리에게 먹게 하겠다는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러고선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씩 자리에서 일어나 가버렸습니다. 구름대처럼 몰려왔던 사람들이 삽시간에 썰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심지어 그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충성을 다하였던 몇십 명의 제자 그룹에서도 이탈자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육십육 절 말씀을 보면 우리 한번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 말씀을 볼까요? 다 함께 천천히 봉독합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여기서 말하는 제자는 예수님께서 택하신 열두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충성스럽게 따라다니면서 봉사하였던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한 번의 설교로 수천 명의 군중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하더라도 듣기 싫은 소리면 귀를 막고 떠나버립니다. 듣기 싫은 소리를 하거나 비위에 상하게 하는 말을 들으면 귀를 막아버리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는 언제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과 거부하는 사람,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정신 나간 소리로 치부하고 떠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면서 예수님을 쫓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무리가 다 떠나고 충성스럽게 따르던 제자들마저 떠났을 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칠 절 말씀입니다. 육십칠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습니다. 여러분, 육십칠 절 말씀 하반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묻잖아요. 너희도 가려느냐? 한번 따라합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육십팔 절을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아멘. 베드로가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사오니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처럼 살을 먹으라고 하든지 피를 마시라고 하든지 간에 예수님 위해서 나오는 말씀이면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떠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정신 나간 소리로 들리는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의 말씀으로 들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들음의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들음의 기적. 이러한 기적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속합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나에게 유리할 때는 받아들이지만 듣기 싫은 소리로 바뀔 때에는 결정적인 순간에 돌아서는 사람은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 자신을 가리켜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헬라어에서는 생명을 비오스와 조에라는 말로 두 가지 말로 쓰고 있습니다. 비오스는 생명의 맥박이 뛰는 동안 유지되는 우리의 육체의 모습을 가리킵니다. 죄송하지만 볼륨을 조금 더 올려주시겠어요? 이 목숨을 잃지 않으려면 우리가 일 년에 일 톤 이상의 음식과 물을 계속적으로 먹고 마셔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먹는 밥은 곧 육신의 생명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물도 육신의 생명입니다. 우리는 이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압니다. 이 생명을 잃으면 이 세상에서의 모든 삶은 사라지기 때문에 이 생명을 우리는 대단히 소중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본성적인 생명에 대한 애착이기 때문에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찾아온 군중이나 오늘날 대부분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 육신의 목숨인 비오스가 전부인 줄 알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모든 생각에 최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얼마나 소중하게 여겼는지 그것이 그만 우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마호메트든 석가든 예수든 누구든 상관없이 이 세상에서 건강하고 배부르고 행복하게 살게만 해준다면 그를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군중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종교를 찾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 것이다 라고 예수님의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질 리가 없었습니다. 심정이 뛰는 순간은 나를 유지시키는 이 생명이 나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떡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반면에 사람에게 있어서 영적인 생명을 의미하는 조회가 있습니다. 조회라는 이 말은 요한복음에서만 서른여섯 번이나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조회는 영적인 생명을 의미합니다. 이 영적인 생명을 의미하는 조회에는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생명의 원천이 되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화목하고 교제하며 사는 것을 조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과 더불어 나중에 영원한 삶을 누리는 것을 조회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깊이 영적인 교제를 나누면서 행복한 조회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욕심에 끌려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끝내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부터 하나님 앞에 인간은 죽은 존재였습니다. 갓 태어난 어린아이, 한 달도 안 된 핏덩어리를 보고 하나님은 죄와 허물로 죽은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죄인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에 내동댕이 쳐졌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죽은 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과 다시 교제를 나눌 수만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언제든지 아버지로 부르며 달려가 그 품에 안길 수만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에게 있는 그 풍성한 생명의 축복들을 내 것으로 삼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영적인 생명 조회를 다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조회에는, 조회라는 말에는 영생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죽음이 가까이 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래에 우리가 맛볼 수 있는 아름다운 약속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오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입니다. 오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여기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생명을 주시겠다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오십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자, 여기서 말하는 영원한 삶이 바로 조회인 것입니다. 이처럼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가 생명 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시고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생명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날마다 밥을 먹고 물을 마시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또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눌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온 천하를 다 얻고 가장 행복한 사람을, 삶을 백 년이나 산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못 누린다면, 얻지 못한다면 그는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의 생명의 귀중함과 축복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심장이 뛰면서 유지되는 목숨이 전부인 줄 알고 거기에만 매달려서 처량할 정도로 안타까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병원의 중환자실에 들어가 보십시오. 생명을 한 시간이라도 더 연장하기 위해서 얼마나 피눈물 나는 몸부림을 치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일 년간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서슴없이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송두리째 포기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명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사는 삶, 생명에 집착하는 이런 모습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육신의 생명이 끊어지면 모든 것이 다 없어지는 줄로 알고 마지막 한순간이라도 그 생명을 붙들어 보려고 몸부림치며 떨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측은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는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육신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영적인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십 세기의 가장 유명한 파, 아, 서양의 가수라고 하면 당연히 마이클 잭슨이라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 마이클 잭슨은요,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가졌었냐면 자기는 백오십 살까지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백오십 살까지 살기 위해서 그는요, 우리가 마스크를 쓰지 않는 그때에도 항상 마스크를 쓰고 다녔어요. 세균에 오염될까봐. 뿐만 아니라 자기 손에 세균이 묻을까봐 얼마나 염려했는지 몰라요. 우리나라는 틀리지만 미국 같은 데는 거실에 카페트를 깔잖아요. 비싼 카페트를 깔고 사는데 자기가 피우던 담배가 카페트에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탑, 카페트가 타고 있는데도 그 담배 꽁초를 주술 때 자기 손에 세균이 묻을까봐 겁이 나서 그 담배 꽁초를 줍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도 수차례 자기가 깨끗한 오래 삶을 살기 위해서 백 퍼센트 산소가 들어있는 튜브 속에 몇 번이나 들어왔다 나갔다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마이클 잭슨은 요절하고 말았습니다. 약물 과다 복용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 마이클 잭슨이 왜 그렇게 자기의 생명에 연연하면서 그렇게 살았을까요? 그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육신의 생명, 바오, 비오스밖에 몰랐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생명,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몰랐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부귀와 영화를 가지고 오직 자기의 생명을 한 시간이라도 더 연장하려고 발버둥 쳤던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사람에게 이 소중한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까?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천천히 읽겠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다 함께 큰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로 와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믿는 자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참된 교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음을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인간에게 중요한 것은 영적인 생명이다. 그러므로 내가 이 영적 생명을 너희에게 주겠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영원히 사는 복을 주십니다. 이와 같은 복을 가지면 이 세상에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육신의 목숨인 비오스의 죽기 살기로 매달리는 처절한 모습을 보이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믿음에 대한 우리가 중요한 진리를 하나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는 흔히 믿는다는 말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예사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우리의 믿음을 되돌아보고 깊이 생각하게 하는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육 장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육 장 오십사 절 말씀을 천천히 읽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자, 삼십오 절에서는 내게 와서 믿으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십사 절에서는 말씀하시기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 믿음이라는 것은 오십사 절 말씀에 의하면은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돼요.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뭐냐? 예수 믿으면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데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엇이냐? 예수를 믿는다는 건 오십사 절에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믿음이라는 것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 아니고 어려서부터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고 그저 긍정하는 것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입으로만 주여 주여 믿습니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에 의하면 믿음이라는 것은 이것보다 훨씬 더 진지하고 강도 높은 우리의 반응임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은 바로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너무나도 충격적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도망간 것이 이해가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끔찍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믿음을 자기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것으로 표현하신 이유는 이제 예수님께서 얼마 후면 자기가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내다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 죽음을 앞두고 계셨기에 십자가에서 살을 찢고 피를 흘리신 주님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죄 없는 예수님께서 살을 찢고 피를 흘려서 그의 생명을 희생하였습니다. 주여, 내가 이 사실을 믿습니다. 주, 주의 죽음은 나의 죽음입니다. 주님이 살을 찢으신 것은 나 대신 찢으신 것이고 주님이 피를 흘리신 것도 나 대신 흘리신 것입니다. 주여, 내가 믿습니다라고 떨리는 가슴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부둥켜 안고 감격하면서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 진짜 믿음인 것입니다. 아이작 하츠라는 사람이 지은 찬양이 있습니다. 찬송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설교 전에 함께 불렀던 찬송가 백사십삼 장입니다. 이 찬송가 백사십삼 장을 지은 아이작 하츠라는 사람은 서양 사람으로서는 난쟁이를 겨우 면할 정도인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눈도 작고 피부도 창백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벌레 같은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자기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살을 찢고 피 흘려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해서 그가 찬송가를 지었는데 그 찬송가가 바로 백사십삼 장인 것입니다. 우리 백사십삼 장 일 절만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격과 고백을 일컬어서 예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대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제가 목회를 하면서 발견한 확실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몇 년을 믿었든지 예수 믿는 가정에서 몇 대 손으로 태어났든지 간에 관계없이 지금까지 한 번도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서 나의 죽었던 생명이 다시 살아났다는 그 감격을 느껴보지 못했다면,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주님 앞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감사해보지 못했다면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가 우리를 대신해서 살을 찢고 피 흘리겠습니까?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나 그 누구도 나를 살리기 위해서 대신 살을 찢고 피를 흘리면서 죽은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아이작 하츠처럼 십자가를 발견하고 그 십자가 앞에 조용히 무릎 꿇고 엎드리면 들리는 음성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서 내가 살 수만 있다면 나는 한 점의 살도 아끼지 않고 주겠노라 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음성을 듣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이 음성을 들으면 누구든지 가슴이 벅차고 마음이 떨리게 되고 오늘 아이작 하츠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다시 화목케 하시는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살을 찢으시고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발견한 사람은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목마름이 없어집니다. 배고픔이 없어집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얻었기 때문에 모든 고통도 욕심도 사라지고 이 세상에 대한 미련도 사라집니다. 이 세상의 부귀와 영원은 영원한 생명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의 역대 대통령들이 재임하고 난 다음에 항상 재판장에 서는 모습을 보아야만 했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누린 그 권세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얼마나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렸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누린 부귀와 영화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재판장에 섰을 때 그들이 누렸던 권력, 그들이 누렸던 부귀, 그것은 아무 쓸모가 없었고 오히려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이 땅에서 얼마나 부귀와 영화를 누리느냐, 그것은 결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세상에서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나를 위해 피를 흘리셨다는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떡을 구하며 달려나온 사람들 향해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니라. 나를 믿으라. 나의 살을 먹고 나의 피를 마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묶여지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